8월 16일 오늘의 국방단신 전해드립니다. 해군사관학교가 14일 교내 이인호 소령 동상에서 제57주기 이인호제를 거행했습니다. 해사 11기인 고 이소령은 베트남 전쟁에서 적이 던진 수류탄을 몸으로 덮어 부하들을 구하고 산화한 인물로 참석자들은 고인의 숭고한 넋과 희생정신을 추모했습니다.
공군 15 특수임무비행단이 14일 헌혈증 815장을 한국백혈병 소아암협회에 전달했습니다. 부대 장병과 군무원들은 제78주년 8.15 광복절을 기념해 815장의 헌혈증을 기부했고 소아암 환자들의 쾌유를 기원했습니다. 병무청이 14일 국가유공자의 병적 기록을 정정하는 방안을 간소화하기 위해 제도를 개선했습니다. 앞으로 국립현충원과 호국원에 안장되는 국가유공자나 참전유공자의 병적 기록이나 성명, 생년월일 등이 일치하지 않을 경우 민원인이 병무청에 직접 방문하지 않고도 정보를 수정할 수 있게 됐습니다.